어제까지 부장님이었는데 오늘은 그냥 노인네입니다.
삼십팔 년간 내 인생을 바쳤던 회사는 내 책상을 벌써 치웠을까? 이제 나는 이 텅 빈 하루를 어떻게 채워야 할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이정우입니다. 육십사 세 중소기업에서 삼십팔 년간 사무직으로 일하다 퇴직한 평범한 은퇴자입니다. 우리는 모두 노년을 준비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아무도 정말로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사십 년간 성실하게 일했고 두 아이를 키워 결혼도 시켰습니다. 퇴직금 일억 삼천만 원, 국민연금 백만 원. 이게 제가 사십 년 회사 생활의 대가로 얻은 전부입니다.
이제 뭘 하지?
라는 질문이 매일 저를 따라다녔습니다. 회사에서는 저에게 늘 할 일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퇴직 후에는 갑자기 스물네 시간이 모두 내 시간이 되었고 이 빈 시간을 채울 방법을 찾지 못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은퇴를 앞두고 불안감을 느끼고 계시거나 이미 퇴직했지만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시겠거나 혹은 부모님의 퇴직 후 삶이 걱정되신다면 이 이야기는 여러분을 위한 것입니다. 제가 어떻게 퇴직 후에 공허함을 채우고 새로운 의미를 찾았는지 그 과정을 솔직하게 나누고 싶습니다. 이 여정이 도움이 될 것 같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소중한 정보가 전해질 수 있어요. 퇴직 후의 삶이 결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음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제 이야기를 시작할게요. 새벽 다섯 시 삼십 분, 사십 년 동안 매일 같이 울리던 알람 소리에 습관처럼 눈을 떴습니다. 순간 이상한 해방감이 밀려왔습니다.
그래, 오늘부터 더 이상 출근할 필요가 없는 날이야. 드디어 이 날이 왔구나.
침대에서 벌떡 일어나 커튼을 활짝 열었습니다. 예전 같으면 꾸벅꾸벅 졸며 넥타이를 매고 있을 시간. 오늘은 파자마 차림으로 창밖을 내다봤습니다. 여전히 어둠 속에서 출근길을 서두르는 사람들이 보였습니다. 사십 년 동안 그 행렬에 끼어 있던 내가 이제는 구경꾼이 되었습니다.
이제 매일이 주말이야. 얼마나 좋아.
커피를 내리며 흥얼거렸습니다. 퇴직 전날 회사에서 있었던 송별회가 떠올랐습니다. 동료들의 축하와 환송, 그리고 이제 좋겠다는 부러움 섞인 인사들. 그때는 실감이 나지 않았는데 지금은 가슴이 뛰었습니다. 설렘이었을까, 불안이었을까.
오늘은 뭘 하면 좋을까?
갑자기 막막해졌습니다. 지금까지는 늘 정해진 일과가 있었습니다. 출근, 회의, 점심, 업무, 퇴근. 하루가 빽빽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도대체 이 많은 시간을 어떻게 채워야 할지 몰랐습니다.
여행을 가볼까? 아니면 운동을 시작할까? 그동안 못 읽었던 책들도 있고.
생각은 많은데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몰라 허둥지둥했습니다. 티비를 켰다가 신문을 펼쳤다가 냉장고를 열었다 닫았다가 뭔가 하고 싶은데 무엇부터 해야 할지 모르는 어린아이 같은 기분이었습니다. 어느새 시계는 오전 열 시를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평소 같으면 두 번째 회의가 끝나고 커피 한 잔 마시며 동료와 잡담을 나눌 시간. 문득 회사가 그리워졌습니다. 칙칙한 사무실이지만 내 자리가 있고 내 역할이 있고 나를 필요로 하는 곳이었습니다. 거울 앞에 서서 내 모습을 바라봤습니다. 회색빛 머리카락, 주름진 얼굴. 사십 년간 성실히 일했던 나는 이제 은퇴자라는 이름표를 달게 되었습니다. 어제까지는 부장님이었는데 오늘부터는 그냥 노인네일 뿐이었습니다.
이제 난 뭐지? 내 정체성은 뭐지?
아침의 설렘은 점점 불안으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퇴직금 일억 삼천만 원, 매월 나오는 국민연금 백만 원.
이것으로 앞으로의 삶을 꾸려나갈 수 있을까?
평생 일하면서도 노후 준비는 제대로 하지 못했습니다. 아이들 교육비, 결혼 비용으로 저축은 늘 뒷전이었습니다. 세상은 빠르게 변하는데 나는 이제 그 흐름에서 내려진 사람이 되었습니다. 저 밖에서 바쁘게 돌아가는 세상과 나 사이에 보이지 않는 벽이 생긴 것 같았습니다. 베란다에 아내의 손으로 예쁘게 가꾸어진 꽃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평소에는 시간에 쫓겨 제대로 보지도 못했던 꽃들. 문득 이렇게 천천히 꽃을 볼 수 있는 여유가 생겼다는 사실이 위안이 되었습니다.
그래. 이제는 내 시간이야. 빨리 달려온 사십 년. 이제는 조금 천천히 걸어가도 되지 않을까?
하지만 이내 또다시 불안감이 밀려왔습니다. 이 긴 하루를 어떻게 보내야 할지, 내일은 또 어떻게 보내야 할지. 퇴직 전날까지만 해도 바빠서 생각할 겨를이 없었는데 이제는 생각할 시간이 너무 많았습니다. 아내는 아직 자고 있고 아이들은 모두 독립해 자기 삶을 살고 있습니다. 하루가 이렇게 길게 느껴진 적이 없었습니다. 설렘과 불안, 해방감과 상실감이 교차하는 이 묘한 감정 속에서 퇴직 후 나날들이 그렇게 흘러갔습니다. 퇴직 후 대부분의 시간을 집 안에서만 보냈습니다. 집 안의 시간은 끝없이 늘어졌습니다.
수십 년간 바쁨이 삶의 기본값이었던 나에게 이 갑작스러운 여유는 축복이 아닌 형벌처럼 느껴졌습니다. 티비 리모컨만 붙잡고 채널을 돌리다 보면 어느새 해가 저물고 다시 아침이 왔다. 하루가 또 그렇게 의미 없이 지나갔습니다.
이렇게 살다간 정말 늙어버리겠구나.
거실 창문으로 보이는 바깥 세상이 부러워졌습니다. 모두가 목적지를 향해 바쁘게 움직이는데 나만 멈춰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날 아침 나는 무엇이라도 해야겠다는 생각에 집 밖으로 나섰습니다. 목적지 없이 걷다 보니 동네 도서관 앞에 서 있었습니다. 사십 년 직장 생활 동안 아이들을 위해서 주말에 몇 번 들러본 것을 제외하고는 내가 스스로 책을 읽기 위해서는 한 번도 들어가 본 적 없는 곳이었습니다. 유리문 너머로 보이는 조용한 공간에 발을 들이기가 망설여졌습니다.
도서관은 학생들이 나가는 곳 아닌가? 내가 가도 될까?
입구에서 한참을 서성이다 결국 용기를 내어 문을 밀었습니다. 도서관 안으로 들어서는 순간 공기가 달랐습니다. 바쁜 도심의 소음과 달리 책장을 넘기는 소리와 키보드 두드리는 소리만 조용히 울렸습니다. 예상과 달리 다양한 연령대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학생들만의 공간이 아니었습니다. 내 또래, 아니 더 나이 든 노인들도 책을 읽거나 신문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모습에서 묘한 위안을 얻었습니다. 책장 사이를 서성이며 어떤 책을 볼지 고민했습니다. 비즈니스 서적은 이제 필요 없을 것 같고 소설은 너무 가볍게 느껴졌습니다. 결국 인생의 후반전이라는 제목의 책을 집어들었습니다. 자리에 앉아 책을 펼쳤지만 처음에는 글자가 눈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마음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었습니다.
연금은 충분할까? 이제 회사 동료들은 뭘 하고 있을까? 나는 왜 은퇴 준비를 제대로 하지 않았을까?
온갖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 읽었습니다. 한 페이지, 또 한 페이지. 어느 순간부터 이야기에 점점 빠져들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겪고 있는 감정, 불안, 상실감이 책 속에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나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겪는 보편적인 과정이라는 것이 책 속의 내용이었습니다. 책을 읽는 동안만큼은 모든 걱정이 잠시 멈췄다. 시간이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를 정도로 몰입했습니다. 오랜만에 집중하는 기쁨을 느꼈습니다. 마지막 페이지를 덮으며 묘한 충만감이 느껴졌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은 하루와는 달랐습니다. 뭔가를 했다는 작은 성취감이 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햇살이 유난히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내일도 도서관에 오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적어도 도서관에 있는 시간만큼은 내가 여전히 살아있고 배우고 성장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도서관에 다니기 시작한 지 한 달. 책 읽기는 나에게 작은 일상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인 문제가 서서히 다가왔습니다. 바로 돈이었습니다. 퇴직 전에는 매달 안정적인 월급이 있었지만 이제는 국민연금 백만 원과 아이들이 주는 월 십만 원씩의 용돈이 수입의 전부였습니다. 퇴직금 일억 삼천만 원은 만약을 대비해 함부로 쓸 수 없는 마지막 보루 같은 돈이었습니다. 노트에 매월 지출되는 고정비용을 꼼꼼히 적어보았습니다. 아파트 관리비 이십만 원, 식비 육십만 원, 이 인 기준, 의료비 십오만 원, 정기검진 및 약값, 공과금 십오만 원, 교통비 십만 원, 기타 생활비 이십만 원, 총 백사십만 원이 기본적인 생활을 위해 필요했습니다. 국민연금 백만 원, 자녀들의 용돈 이십만 원을 합해도 이십만 원이 부족한 상황이었습니다. 그것도 아무 여행도 취미 생활도 없는 최소한의 생활만 했을 때의 금액이었습니다.
연금만으로는 불가능해.
퇴직금을 조금씩 꺼내 쓰는 방법도 있었지만 그러면 금방 바닥날 것이 뻔했습니다. 일억 삼천만 원이 많게 느껴질 수 있지만 앞으로 이십 년 이상을 생각하면 결코 넉넉한 금액이 아니었습니다. 게다가 예상치 못한 큰 병원비가 필요할지도 몰랐습니다. 그래서 결정했습니다. 퇴직금 중 삼천만 원만 안전한 금융상품에 투자하고 일억은 절대 건드리지 않는 비상금으로 남겨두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부족한 생활비를 메우기 위해 일자리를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처음에는 막막했습니다.
육십오 세의 나이에 무슨 일을 할 수 있을까?
하지만 작정하고 찾아보니 생각보다 많은 기회가 있었습니다.
실버 인력을 위한 일자리가 이렇게 다양하구나.
동네 주민센터를 방문해 노인 일자리 사업에 대해 문의했습니다. 공원 청소부터 초등학교 교통도우미, 주차관리, 공공기관 안내 도우미까지 나이와 체력에 맞게 선택할 수 있는 다양한 일자리가 있었습니다. 주 이, 삼 회 일하면서 월 삼십만 원 정도의 추가 수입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자존심이 상했습니다.
중소기업 부장으로 퇴직한 사람이 이제 공원 청소를 한다니.
하지만 곧 생각을 바꿨습니다. 이것도 사회에 기여하는 방식이고 내가 필요한 곳이 있다는 사실이 오히려 감사했습니다. 동시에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기 시작했습니다. 커피는 밖에서 사 마시지 않고 집에서 내려 마셨습니다.
외식 횟수도 줄였습니다. 필요한 물건이 아니면 사지 않기로 했습니다. 도서관에서 알게 된 다른 은퇴자들에게 경제적 팁도 얻었다.
영화관, 박물관 같은 곳은 경로 우대 할인이 있어요. 작은 금액이라도 모이면 큰 차이가 되더라고요.
이런 조언들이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습니다. 주민센터의 무료 문화 프로그램, 건강검진, 평생교육 과정 등을 적극 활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돈을 쓰지 않고도 삶의 질을 유지할 방법이 생각보다 많았습니다. 처음에는 이런 절약이 초라하게 느껴졌습니다. 사십 년 일한 대가가 이것뿐인가 하는 자괴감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곧 깨달았습니다. 돈이 많고 적음을 떠나 많은 사람들이 돈을 적게 쓰면서도 알차게 하루하루의 삶을 즐겁게 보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이 그러한 삶에 만족하고 있다는 것을. 도서관에서 책을 읽는 건 무료였습니다. 공원을 산책하는 것도, 동네 노인정에서 이웃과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돈이 들지 않았습니다. 삶의 작은 기쁨들이 반드시 비용과 연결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하나씩 발견해 나갔습니다. 매달 삼십만 원의 추가 수입으로 부족했던 이십만 원을 채우고 십만 원은 저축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비록 작은 금액이지만 이제 미래를 조금은 덜 불안하게 바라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노인 일자리를 시작하고 도서관에 다니면서 낮 시간은 어느 정도 채웠지만 밤이 문제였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야근 끝에 지쳐 금방 잠들곤 했는데 이제는 일찍 잠들지 못하고 천장만 바라보는 시간이 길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책장을 정리하다 우연히 라디오를 켰습니다. 오래된 라디오, 아마도 오 년 전쯤 아들이 선물했던 것인데 먼지만 쌓여 있었습니다.
이 시간에도 하루를 마무리하는 분들이 계시죠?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디제이의 차분한 목소리가 어둠 속에 울렸습니다. 그 한마디가 마치 나에게 하는 말처럼 느껴졌습니다. 누군가 나의 하루를 알아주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부터 밤마다 라디오를 듣기 시작했습니다. 사연을 보내는 사람들의 이야기, 옛 노래들, 디제이의 따뜻한 말 한마디. 이런 것들이 나의 외로운 밤을 채워주었습니다. 특히 나와 비슷한 상황의 은퇴자들이 보내는 사연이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내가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 같은 고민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이 위로가 되었습니다.
용기를 내어 나도 사연을 보냈습니다. 퇴직 후의 외로움과 앞으로의 시간에 대한 고민, 그리고 젊은 시절 아내와 함께 들었던 노래에 대한 추억을 적었습니다. 며칠 후 예상치 못하게 내 사연이 라디오에서 소개되었습니다.
이 노래는 천구백팔십 년대 히트곡인데요. 오늘의 청취자 이정우 님이 신청하셨습니다. 젊은 시절 아내와 함께 들었던 노래라고 하네요.
아내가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다 라디오를 향해 고개를 돌렸습니다.
여보, 그거 당신 이름 아니에요.
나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내는 손을 닦으며 라디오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어머, 정말 당신이네. 언제 사연을 보냈어요?
그냥 며칠 전에. 요즘 라디오를 자주 듣고 있어.
아내는 내 옆에 앉아 함께 노래를 들었습니다. 그녀의 눈에 살짝 눈물이 맺혔습니다.
이 노래 기억나요? 우리 처음 만났을 무렵의 노래죠.
그럼 당연히 기억하고 있지. 당신이 항상 흥얼거리던 노래잖아.
노래가 끝나자 아내가 내 손을 꼭 잡았습니다.
요즘 당신이 많이 달라졌어요. 처음엔 퇴직하고 힘들어하더니 이제 조금씩 자기만의 시간을 채워가고 있네요.
그래? 나는 아직도 많이 부족한 것 같은데.
아니에요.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 우리 같이 노력해요. 아직 많은 시간이 남았잖아요.
그날 밤 오랜만에 아내와 함께 추억을 나누며 웃었습니다. 잊고 있었던 설렘과 따뜻함이 돌아왔습니다. 책과 라디오. 이 두 가지가 내 퇴직 후 생활의 작은 기둥이 되어갔습니다. 하나는 낮을, 하나는 밤을 지탱해주는 기둥. 라디오가 밤을, 도서관이 낮을 채워주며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이제는 도서관 직원들과도 인사를 나누고 자주 마주치는 사람들의 얼굴도 익숙해졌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오는 흰 머리의 여성, 항상 역사책 코너에 있는 남성, 친절한 도서관 사서. 처음엔 모두 낯선 얼굴이었지만 이제는 가볍게 눈인사를 나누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도서관에서 무료 인문학 강연이 있대요. 관심 있으세요?
어느 날 사서가 건넨 전단지, 은퇴 후의 삶, 어떻게 채울 것인가라는 주제의 강연이었습니다. 망설임 없이 참석했습니다. 강연장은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로 채워져 있었습니다. 대부분 나와 비슷한 연령대였습니다. 강연을 들으며 깨달았습니다. 나만 이런 고민을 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퇴직 후의 공허함, 경제적 불안, 관계의 변화, 모두가 비슷한 고민을 안고 있었습니다. 강연 후 이어진 대화 시간. 처음에는 말을 꺼내기 어려웠지만 용기를 내어 내 상황을 이야기했습니다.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며 자신의 경험을 나눠주었습니다.
저도 퇴직하고 처음 일 년은 정말 힘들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봉사활동을 하면서 오히려 직장 다닐 때보다 더 보람을 느껴요.
저는 손주들을 돌보면서 새로운 기쁨을 찾았어요. 물론 체력적으로 힘들지만요.
다양한 이야기를 들으며 새로운 관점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문득 떠오른 생각이 있었습니다.
나도 내 하루를 기록해볼까?
작은 노트를 사서 일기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몇 줄 정도의 짧은 일기였습니다. 오늘 읽은 책, 들은 라디오 프로그램, 만난 사람들, 소소한 일상을 기록했다. 이 작은 습관이 나중에는 큰 변화의 씨앗이 될 줄은 그때는 몰랐습니다. 작은 변화들이 모여 내 삶은 점점 다른 모습을 갖춰갔습니다. 처음의 막막함은 어느새 익숙한 일상으로 바뀌었습니다. 아침이면 도서관으로 향했습니다. 이제는 단순히 책을 읽는 것을 넘어 독서 모임에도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같은 책을 읽고 서로의 생각을 나누는 시간. 내 생각이 누군가에게 의미 있게 받아들여지는 순간들이 소중했습니다. 주 삼 일은 노인 일자리 센터에서 초등학교 교통 도우미 일을 합니다. 처음에는 경제적인 이유로 시작했지만 이제는 아이들의 안전한 등하교를 돕는다는 사명감이 생겼습니다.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할 때면 가슴이 따뜻해졌습니다. 어느 주말 아들과 딸 가족이 집에 모였습니다. 명절도 아니고 특별한 날도 아니었지만 두 아이가 갑자기 방문하겠다고 했습니다. 식탁에 둘러앉아 식사를 하는데 아들이 말을 꺼냈습니다.
아버지, 요즘 많이 달라지셨어요. 표정도 밝아지시고.
딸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퇴직하고 처음엔 너무 걱정했거든요. 아버지가 항상 일만 하셨으니까 갑자기 쉬시면 어떡하나 싶었는데.
아들이 이어받았습니다.
아버지가 도서관도 다니시고 학교에서 아이들 도와주시고 일기도 쓰신다고 어머니가 말씀하셨어요. 멋져요. 정말.
나는 갑자기 민망해졌다.
뭐, 그냥 시간을 보내려고 하는 건데.
딸이 내 손을 꼭 잡았습니다.
아버지, 사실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제가 어렸을 때는 아버지가 항상 회사에 계셔서 자주 못 봤잖아요. 그때는 서운하기도 했는데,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그렇게 일하신 건 다 우리 때문이었던 거죠?
그래.
너희들 대학 보내고 결혼시키느라.
아들이 자리에서 일어나 작은 선물 상자를 내게 건넸습니다.
둘이서 준비했어요. 아버지가 항상 시계만 보면서 바쁘게 사셨잖아요.
상자를 열어보니 고급스러운 손목시계가 들어있었습니다. 뒷면에는 작은 글씨로 아버지의 시간을 위하여 사랑합니다라고 새겨져 있었습니다.
이제는 회사 시간이 아니라 아버지 자신의 시간을 위해 쓰셨으면 해서요. 그동안 고생 많으셨어요, 아버지.
갑자기 목이 메었습니다. 아이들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다니. 그동안 충분히 함께하지 못했다는 미안함도 들었지만 그래도 내 노력을 알아주는 것 같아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아이들이 돌아간 후 현관문을 닫으며 잠시 서 있었습니다. 자녀들이 각자의 가정을 이루고 살아가는 모습이 자랑스러우면서도 떠나는 차 뒷모습을 바라보는 건 여전히 서운한 일이었습니다. 어릴 때는 항상 곁에 있었는데 이제는 이렇게 가끔 만나는 것만으로도 감사해야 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아이들이 잘 크긴 했네요.
아내가 내 생각을 읽은 듯 말했습니다.
그래. 우리가 잘 키운 거지.
나도 모르게 콧날이 시큰해졌습니다. 퇴직 전에는 아이들의 성장을 제대로 지켜볼 시간이 없었습니다. 첫 걸음마, 첫 운동회, 중학교 입학식. 대부분 회사 일 때문에 참석하지 못했던 기억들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저녁이면 여전히 아내와 동네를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삼십팔 년 직장 생활 동안 미처 보지 못했던 우리 동네의 작은 변화들, 계절의 흐름을 느끼며 걷습니다. 산책을 하면서 아내와 종종 아이들 어린 시절 이야기를 나누곤 합니다. 놓쳤던 시간들, 그리고 앞으로 손주들과는 더 많은 시간을 보내야겠다는 다짐도 하게 되었습니다. 하루의 마무리는 항상 라디오를 듣고 그날의 일기를 쓰고 있습니다. 이제 일기는 꽤 두꺼워졌습니다. 가끔 과거의 일기를 읽어보면 내가 얼마나 성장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퇴직 직후의 공허함과 불안은 어느새 사라졌습니다. 대신 나만의 속도로 살아가는 법을 배웠습니다. 회사의 시계가 아닌 내 마음의 시계에 맞춰 살아가는 법을, 소비를 줄이고 작은 것에 만족하는 법도 배웠습니다. 비싼 레스토랑에서의 식사보다 아내와 함께하는 소박한 저녁 식사가 더 행복하다는 것. 최신 전자제품보다 오래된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음악이 더 위로가 된다는 것.
거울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퇴직 후에도 내 삶은 충분히 괜찮다. 이제 퇴직은 인생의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속도가 다를 뿐 여전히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퇴직 후 어떤 하루를 보내고 싶으신가요? 지금부터 조금씩 준비해보는 건 어떨까요? 이렇게 퇴직 후의 시간은 처음의 막막함에서 시작해 조금씩 의미를 찾아가는 여정이 되었습니다. 퇴직은 끝이 아닌 시작이었습니다. 회사라는 틀에서 벗어나 진정한 나를 찾아가는 여정의 시작이었습니다. 삼십팔 년간 직장 생활을 하며 희생했던 많은 것들, 포기했던 꿈들을 다시 찾아볼 기회가 되었습니다. 시간은 충분했습니다. 다만 젊었을 때처럼 체력이 뒷받침되지 않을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무리하지 않고 나만의 속도로 하루하루를 채워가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오늘 못한 일은 내일 해도 됐습니다. 아무도 재촉하지 않으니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관계였습니다. 동료, 가족, 이웃, 사람과의 연결이 노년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도 중요하지만 다른 사람과 함께하는 시간도 소중했습니다. 도서관에서 만난 독서 모임 친구들, 노인 일자리에서 함께 일하는 동료들, 라디오 사연으로 알게 된 사람들. 이렇게 새로운 관계가 생기면서 삶의 의미가 다시 만들어졌습니다. 매일 작은 감사함을 찾는 습관도 생겼습니다. 아내가 차려준 따뜻한 아침, 산책길에 만난 강아지, 라디오에서 우연히 나온 추억의 노래. 이런 작은 행복들이 모여 의미 있는 노년을 만들었습니다. 나이 들어간다는 것은 슬픈 일이 아닙니다. 그건 새로운 문이 열리는 것과 같습니다. 이 여정을 통해 깨달은 점이 있다면 은퇴 준비는 단순히 재정적인 준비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정서적, 사회적, 신체적 준비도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자신만의 의미와 자신만의 속도를 찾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저의 여정이 여러분의 퇴직 후 삶을 준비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경험이나 고민을 댓글로 나눠주시면 함께 지혜를 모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귀한 분들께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항상 행운과 축복이 함께 할 것입니다. 행복하세요.